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와이씨인데, 요즘 그쵸, 프리장이라 그래갖고 이제 시간 내에서 이제 또 거래소처럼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이상한 봉이 많이 나와요. 이런 봉들이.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얘는 와이씨란 회사는 반도체 관련 회사잖아요. 먼저 한번 이슈를 여러분들과 보고요. 어, 자세하게 분석을 합시다. 반도체 테스트 장비 업체예요. 쭉 보면 이슈 자체는 크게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쵸? 그냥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관련주다, 요 정도 보시면 되고, 최근에 한번 실적을 여러분들과 함께 좀 보면요. 자, 와이씨라는 종목의 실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은 나아지고 있죠. 점점 점점 전년 동기 대비 좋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분기 보고서를 꼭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분기 보고서 나오면 여러분 우리가 조금 분기 보고서를 봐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주가가 상승을 하다 보면 뭐가 나와? 전환사채가 나와요. 그렇죠? 전환사채가 주가 발목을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기 보고서를 봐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디냐면, 쭉 다 볼 필요 없어요. 어려우니까. 첫 번째 칠 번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보시면, 보시면 얘네들이 자금 조달한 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없잖아요. 전환사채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첫 번째 중요하고, 그다음에 쭉 내려가면 이사회에 관한 사항도 중요해요. 이사회는 뭐예요? 회사의 중요 안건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사회 목록을 보면 그래도 아, 어떤 일이 있었네, 뭐 이런 것 정도는 내가 잘 볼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 이거는 엄청나게 중요하죠. 보시면 계약 체결도 나오고요. 여기에는 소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나와요. 드라마 이런 제작 대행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우발 채무 이런 부분, 최근에 이제 제재도 받은 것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거는 꼭 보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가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고요. 자, 이제 차트로 갑시다. 저는 무조건 월봉을 먼저 봅니다. 모든 주식을 볼 때. 그래야 주가의 방향성이 보여요. 기준이 되는 봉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는 이게 굉장히 큰 기준이 되는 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봉. 가장 크게 상승을 했던 이 흐름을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준이 되는 봉을 잡으면 고점, 저점, 저 절반, 절반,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그래서 만 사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일 차적으로 지금 중요한 가격대죠. 여기가 안착을 해줘야 좋은 흐름이 나올 텐데, 이거를 주봉에 만 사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우리가 자세하게 이제 일봉에서 모든 걸 분석을 할 텐데, 만 사천오백 원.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가 소통방을 좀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래요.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는 거예요. 소통방. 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저는 무조건 시초가 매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종목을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잘 나죠. 요즘 계속해서 수익이 잘 나요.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우리가 지알티라는 종목을 시초가에 들어갔죠. 지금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인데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소통방 입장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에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만 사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지금 이 종목에서 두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자, 종목이 여러분들 뭐가 어떻게 돼 있어? 검정색으로 돼 있죠. 이 검정색은 뭐냐면 키움증권에서는 신용 물량이죠. 꽉 차면 검정색으로 해서 내가 더 이상 신용으로 물량을 못 사요. 이렇게 막아놔요. 그리고 얘도 어느 정도 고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얘는 지금보다 비투한 물량이 굉장히 많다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그쵸? 이렇게 비투한 물량을 갖고 갈까요? 절대 안 갖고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조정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 조정될 것 같아요. 이 부분까지는 만 삼천 한 사백 원, 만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분명히 조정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이게 이렇게 풀려야 돼요. 여러분 종목들을 보시면 이렇게 풀려야 돼. 그쵸? 이게 정상인 거야. 그쵸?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풀려야겠죠? 이렇게 풀려야 되는 흐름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보다는 어, 조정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와이씨 관련해서 보시면 지금 이 가격에 사신 분들이 엄청 많을 거야. 이게 왜냐면 시장에서는 지금 뭐다? 거래량이 너무 안 터지기 때문에 이게 훅 잡아 올라갔다 우리가 모르고 훅 따라가면 이렇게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은 손절하지 마세요. 자, 손절은 아니에요. 손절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종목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 우리가 좀 로봇주를 사도록 할게요. 저는 로봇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렇게 정밀 작업을 진행을 될 때 부품주들은 전혀 안 올라갔어요. 여기 부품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떠한 부품주를 사야 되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